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좀 조심스럽게 조용히 왔습니다.
<laughs> 예.
네, <laughs> 포천이 춥잖아요.
네.
그래서 드디어 원탑이 진정으로 발휘를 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네, 양산형 버전에서 이제 보일러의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게 진짜 따뜻할까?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네.
자, 대표님, 드디어 이제 양산형 버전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지난번에 보여주셨던 거는
이게 한 두 번 정도 만들었었는데, 전체를 다 새로 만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그 앉았을 때 높이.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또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길이, 예, 길이도 늘어났고 높이도 또 높아졌고, 그래서 다 새로 만들었다 보시면 되고, 그게 이제 하부에 텐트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양산형으로 다 나왔습니다.
네, 네, 길이까지. 네, 네. 자, 그러면 길어지고 높아졌는데 금액은, 아, 다행입니다.
네, 똑같습니다. 네, <laughs> 네, 똑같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날씨가 지금 여기 거의 5도예요, 5도.
네.
5도라서 히터의 맛을 조금 보기에 충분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히터를 표현해 주실지. 네,
일단 기본적으로 텐트가 두 겹이에요.
네,
한 겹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텐트가 두 겹이라서 일반적인 단열 쪽에서는 굉장히 좀 우위에 있고, 또 하나는 제가 기존에 이제 여름에 이걸 설명을 해가지고 저희 여름에 잠깐 들었을 때는 쪄 죽는 줄 알고 안 했는데, 이제 좀 히터를 설명할 수 있고, 또 히터가 실제로 이제 어떻게 돌아가면서 공기가 어떻게 순환이 되고 그 내부가 어떻게 또 데펴지는지, 또 그런 부분 골고루 데펴지는지 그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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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골고루가 중요하거든요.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쭉 보면은 바뀐 부분 아까 언급해 주셨는데, 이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게, 여기 원탑 왜 이렇게 비싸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비싼 이유가 아까 들어보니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루프탑 텐트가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요 사이즈 일반 차 위에 올라가는 루프탑 텐트가 한 600만 원 초반 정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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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그리고 요런 기능이 아닌, 그 대신에 이제 국내에서 가장 고가에 팔리는 제품들을 저희는 베이스로 하긴 했는데, 대신에 이제 그 제품은 일반 원단이 텐트가 한 겹이고, 또 하나는 거기에 뭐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저희는 텐트도 저희가 이너하고 아우터하고 두 겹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부에 또 공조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제품은 픽업트럭에 사용을 많이 하게끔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픽업트럭의 실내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다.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알루미늄 rack이 있잖아요.
네.
요 부분을 이제 얘를 올리기 위해서 이 rack이라는 게 필요한데, rack 자체가 보통 스틸로 많이 제작을 하는데 저희가 알루미늄으로 전체를 다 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rack만 하면 소비자 가격으로 한 200, 한 3, 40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저희가 이제 이쪽에 보시면 무시동 히터가 국산으로 제조가 돼 있죠. 국산 무시동 히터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연료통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요거를 조합을 하면서 얘를 실질적으로 루프탑 텐트가 아닌 약간 캠핑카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국산. 네. 네.
요 구성이 다 합쳐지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루프탑과 이제 캠핑카를 약간 조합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 튜닝 승인을 받을 때는 여기 루프탑 텐트로 저희가 승인을 받습니다.
네. 또 궁금해 하시는 게 하나가, 자, 그러면은 난방은 이게 지금 달려 있잖아요.
네. 네네.
냉방은 어떻게 하냐?
냉방은 저희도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 48V 계열의 에어컨이 있어요.
네.
무시동 에어컨이 있는데, 그 에어컨을 저희가 사용을 했을 때 차에 장착하는 방식이 아니고 그냥 이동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효율은 뭐 일반적으로 DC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DC 에어컨이 보통 한 600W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에어컨은 제가 여러 가지를 사용해 봤지만 다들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일반 이동식 같은 경우는 보통 300W, 200W, 300W 정도 되거든요. 그런 제품들은 사실은 거의 못 쓰고 최소한 600W 정도 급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저희가 지금 이제 뭐 판매하는 거는 550W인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
시원한데 히터관을 통해 가지고, 물론 히터관을 탈거를 하고 여기다 에어컨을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했을 때 송풍이 약하다.
네.
원래 송풍이 세게 나오는데 그게 좀 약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굳이 사용을 하시려고 하면 중간에 토프팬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그걸 하나 사용을 하게 되면 2층까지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그냥 무시동 에어컨을 사용해서 여기에 요 하부 스커트를 사용을 하시고 그 안쪽으로 집어넣는 방식이 지금 현재는 조금 더 사용하기가 더 편하다, 그렇게 느껴서 에어컨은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게 이제 루프탑 텐트잖아요.
네.
그럼 차는 지금 타스만이에요.
네.
지금 여기 캐노피라고 해야 되나, 브라켓이 지금 타스만 전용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네. 타스만도 가능하고요.
네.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또 전화를 많이 오세요.
네. 그러니까요.
전화를 많이 주시는데 타스만, 그 다음에 칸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무쏘 EV 가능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콜로라도 구형 가능하고, 저기서 왜 콜로라도 구형을 얘기하는가 하면 최대 적재량이 300kg로 돼 있는 차량은 장착하기가 좀 어려워요.
네.
그거는 장착을 하려면 저희도 이제 예를 들면 뭐 짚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도 300kg로 돼 있는데 세부적인 제원을 저희가 한번 보기는 해야 되겠는데, 이게 제원의 허용 총중량이라는 게 있어서 그게 좀 안 나오는 차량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세팅했을 때 무게가 그러면 얼마 정도 나가냐, 저희는 딱 200kg 나갑니다.
200kg.
예, rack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 텐트 구조물하고 다 포함하면 한 200kg 정도 나가거든요.
네.
저희가 인증을 그렇게 받았고,
네. 네. 그래야지 아무래도 아까 300kg였으니까 자기 내 캠핑 짐이라든지 이런 거 실었을 때 어느 정도.
네, 예, 그거는 그대로 뭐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그 구조 변경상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예를 들면 400kg짜리라고 하면 저희가 이게 세팅하는 무게가 조금 더, 뭐 예를 들면 배터리도 탑재를 하고 해서 세팅하는 무게가 조금 더 많이 나간다.
네.
그랬을 때는 적재량을 300kg로 줄이고 나머지를 세팅을 하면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어려운 차들은 그 300kg로 돼 있으면 300kg 이하로 못 낮추거든요.
네. 네네.
예, 그런 부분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원탑의 아마 포인트 중에 하나가 1층 공간을 캠핑카처럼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네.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밑에 대표님도 밑에 하단 쪽에 스커트를 별도로 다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이 공간 한번 좀 소개시켜 주시면.
네, 한번 보시죠. 타스만이 기본적으로 거의 그 픽업의 전 세계 표준이 1520, 1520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실내 공간이.
아, 네네. 네.
칸 같은, 쌍용에서 나오는 칸 같은 경우는 조금 길어요.
네. 이거보다. 네.
예, 예, 얘보다는 걔가 1610 정도 나오고 얘가 1520이니까 한 9cm 정도는 더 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사용하는 공간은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좌우로 이렇게 캠핑 박스 같은 거 놔두고 의자로 쓰면서 테이블 같은 거 충분히, 네, 한 3명, 4명 정도까지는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 4명까지 좀 가능할까요?
네, 4명.
그렇죠. 뭐 4명 정도.
네.
근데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모델 만든 게 여기에서 잠을 잘 수 있는 사람 인원이 보통 한 3명 정도는 가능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내부 공간이 전체까지 다 막아서 세팅해서 잠자는 모드로 바뀐다고 하면 2400에 폭이 1400 한 60, 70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네, 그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밑에 하단 쪽에서도 충분히 공간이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
여기는 짐 실는 공간이죠. 근데 이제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지 않는 부분이 여기서 영상에서 보면 여기 이제 롤 커버라고 하는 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롤 커버가 없으면 좀 이 모델을 쓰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
네, 비 왔을 때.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주행할 때 상시적으로 텐트를 달고 다니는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캠핑을 할 때는 텐트를 세팅을 하시고, 캠핑을 안 할 때는 얘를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를 이제 빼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랬을 때 여기 안에 짐이며 뭐며 다 이렇게 보관도 하고 또 이제 뭐 도난의 우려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네네. 보관을 해야죠. 네. 네네네. 그렇죠.
그랬을 때는 요 롤 커버를 하나 세팅을 하시는 게 이 제품하고는 잘 맞다.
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원탑에서 강조해야 될 부분이 여기 텐트 그거 같더라고요.
네. 네.
이중 단열이기 때문에.
네네.
네. 요 부분도.
하단에는 이중 단열을 저희가 사용하지 않는데, 잠을 잘 때 아주 추울 때 사용, 물론 뭐 이 정도 되는데 여기 다 막을 수 있거든요.
네네. 네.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히터 하나 세팅해서 틀어놓으면 이 공간 안에 2층 여기죠. 이제 실제로 잠을 자는 공간은 여기까지 막혀주고, 여기 보시면
네네. 이렇게 당겨서.
네, 여기까지 오거든요.
아이, 네.
그럼 매트리스 여기 올려서 요 공간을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고, 요렇게 세팅할 때는 저쪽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에는 모델은 이제 1800이 나왔었는데 지금 1900까지 늘려놓고, 여기 공간이 기존에 전체 길이가 20cm가 늘어났는데 침대판에서 100mm가 늘어났고, 여기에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 드나드는 공간에서 100mm가 늘어났어요.
네. 네네. 아, 네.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드나들 때도 좀 편하게 세팅이 돼 있고, 물론 잠을 잘 때는 요렇게 해서 세팅해서 잠을 잘 수도 있지만, 아예 여기까지 다 막아서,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공간 있잖아요.
네.
이 공간까지 다 막아서 매트리스, 보조 매트리스 있으니까 다 막아서 여기 세팅을 해버리면 이 공간은 굉장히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공간이 확실히 넓어지니까 이걸 확장을 여기 굳이 안 해도 어른, 키 큰 어른도, 네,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네. 1900까지는 가능하게끔. 예.
네.
저희가 이게 뭐 만드는 중에 이제 저희가 호주에서 이제 바이어가 와서 이제 수출을 어차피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길이를 이제 그렇게 아예 그냥 전 세계 표준으로 맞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염두를 하시고. 네. 또 외국인들이 아무래도 키가 크니까.
네, 키가 크니까요.
네.
네.
지금 제가 잠깐 이렇게 들어갔다 놨는데 제가 반바지예요.
네. 네.
여기는 쌀랑한데 <laughs> 여기 살짝만 들어가도 따뜻합니다.
아, 예.
네. 이거 제가 이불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차이가 좀 꽤 크거든요.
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얘는 여기 실내 공기가 빨려 들어가는 홀이에요.
네. 네네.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완전히 뚫려 있는 홀이 있거든요.
네.
여기서는 이제 따뜻한 바람이 나오죠. 거기에 이제 한 칸 건너서 하나씩, 일부는 공기가 흡입돼서 빨려 들어가서 보일러로 다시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완전히 뚫려 있는 요 부분, 여기도 뚫려 있죠.
아, 네. 네. 네.
요 부분이나 여기까지 뚫려 있어서 여기는 이제 그 히터를 틀게 되면 전체 공간이 일반 무시동 히터를 사용을 해보시면 알아요.
네. 네.
그 텐트에 사용을 하면 이제 히터 관이 하나 딱 들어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관을 방향을 어디로 놔야 될지, 사실은 이걸 천장으로 향하게 되면 사실은 이제 주무실 때 보면 전체가 일부분은 굉장히 뜨겁고 일부분은 또 차갑고 이런 부분이 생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되게 좀 많이 생각을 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좀 난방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물론 이 방식도 요쪽 절반 정도가 더 따뜻한 바람이 나오긴 합니다.
네. 네네.
얘도 공조관이 길다 보니까 저기로 가게 되면 약간 냉각 효과가 있어 가지고, 그런데도 여기서도 따뜻한 바람이 다 나와. 그렇게 돼 있죠.
여기 진짜 느껴져요. 열기가 느껴지거든요.
네. 그리고 일단 텐트가 두 겹이잖아요.
네, 느껴지기 때문에. 아, 요거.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열면 요 공간이 한 10mm 정도 이렇게 공간을 띄우고 있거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공간을 띄우고 있어서 요 공간에서도 열기가 하나가 차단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잘 돼 있죠.
네. 네네. 네. 결로에 대한 우려도 어느 정도 해소가.
결로는 생기지 않습니다.
네네.
제가 그거는 그냥 왜 그런가 하면 저희가 기본 캔버스 원단 면 혼방 텐트이기 때문에 원래부터 결로가 생기지 않는 재질이었고, 그리고 내부도 또 면 소재가 섞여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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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결로 자체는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결로 없습니다. 이게 결로라는 또 댓글도 좀 꽤 많이 있었거든요.
결로는 중국에서 수입하는 그런 제품들이나 일부 미국에서 들어왔던 제품들이 타포린 재질 같은 걸로 돼 있어요.
네. 네네. 네.
그게 뭐냐 그러면 이제 약간 비닐 같은 재질이죠. 물이 흐릅니다.
네.
이렇게. 물론 내구성은 걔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대신에 이제 결로가 생긴다는 거는 내부하고 외부하고 미세하게 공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결로가 생기는 건데, 야외에 나가서 좋은 환경에 그 다음에 좋은 자연에서 가서 잠을 자는데도 오히려 이제 쾌적함보다는 약간 이제 눅눅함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을 되도록이면 많이 없애준 텐트가 사실은 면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난번 영상에도 이렇게 잠깐 대표님 앉아 나왔지만은 이게 높이가 높아졌잖아요.
네. 예, 많이 높아졌죠.
네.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올라가서 네, 보여주실까요?
세팅을 해서 한번 보실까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네네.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네.
제가 78입니다. 178.
네.
나이를 먹었는데 키가 안 줄었더라고요. <laughs> 178인데 안전키 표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요 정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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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머리가 이렇게 직모처럼 서 있으신 분들은 살짝 살짝 닦인다는데 그러면 또 신경 쓰이거든요.
예. 네. 달라고 하면 좀 힘들죠.
네. 아.
근데 원래는 제품을 다 기성으로 저희가 그 쇼옵쇼바라든지 이런 부분이 기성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걸로 처음에 세팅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걸로.
네. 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주문 제작을 별도로 해서 이 부분을 좀 높여놨죠, 공간을.
네.
그래서 이 정도 공간이면 거의 뭐 앉았을 때도 편하고, 예.
네.
그리고 이쪽도 열어도 되고, 여기도 뭐 개방감 좋죠.
네.
이쪽도 열어도 되고 다 열립니다. 뭐 사계절 쓰실 때는 크게 뭐 문제되지는 않는다.
네. 확실히 개방감이, 이게 창문이 딱 열리니까 느낌이 딱 진짜 좋은 느낌이 딱 있습니다.
예. 그죠.
네.
천정도 소재가 저희가 하나하나 보시면 경량화에 엄청 신경을 쓰다 보니까 모든 원단, 텐트, 소재를 다 이제 경량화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요런 rack 구조물까지 다 포함을 해서 그 200kg 정도 나온다고 하는 거는 저희도 굉장히 좀 여기까지가 좀 힘들긴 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공간이 이제 엄청 따뜻한 바람이 나오거든요.
네. 네. 저도 직접, 아, 네.
그죠? 이 코너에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캠핑카에 보면 <laughs> 그죠?
네. 알대 얘기시네요. <laughs> 네, 설마, 네.
예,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죠. 뭐 어쨌든 예, 그래서 여기 이런 제품들이 통상적으로 쓰다 보면 코너 쪽에서 이렇게 주무시잖아요.
대류 난방처럼, 네, 네. 네. 그렇죠.
코너에 자면 이제 여기서 냉감이 엄청 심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이제 이쪽 지나가는 파이프 자체가 미열이 있어요.
아, 그렇죠.
예, 미열이 있어서 차갑진 않다.
아까 만져보니까 약간 따끈따끈하더라고요. 네네.
약간 따뜻한 미열이 있기 때문에 얘도 마치 이쪽은 약간 더 따뜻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주 쾌적한 공간은 그 공기 자체가 좀 쾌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가 하나 좀 생각한 게 있어요.
네. 네.
출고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드리는 것 중에 이렇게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여기 만약에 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네.
그렇잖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있죠.
그래서 이제 요거 사용하실 때는 저희가 실리콘 캡을 드려요.
네.
그래서 저 하단에 여기서 공기가 나오는 거를 쉽게 말해서 사람 피부에 이 닿는 부분 여기 하나 있고, 요 대칭으로 여기가 하나 있고, 요 위쪽에 두 개가 있어요.
네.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네 포인트를 그냥 주무실 때는 막으면 돼요. 그러면 화상하고 전혀 상관없고, 그러면 공기가 안 나오는데 아니에요.
아,
저 발 쪽에서는 또 공기가 또 올라와요.
네. 더 세게 나오겠죠.
예, 세게 나와요.
막혔으니까.
거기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그렇게 해서 실리콘 마개로 필요한 부분은 막아서, 위쪽에는 4개밖에 없거든요.
네. 네네.
네 쪽을 막으면 아래쪽에서 세게 나와서 또 대리현상으로 여기까지 따뜻해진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아까 전에 1층에서도 충분하게 이제 사람들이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있지만은 위에서도 테이블 놔두고 앉아서 이제 충분하게, 네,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예, 예. 네. 이 공간 나오죠. 충분히 공간이 나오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죠. 이게 픽업차이기 때문에 무게와 굉장히 관련이 많잖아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생각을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픽업트럭에 짐도 뭐 300kg, 400kg 실을 수 있는데 라고 하는데, 인증받는 데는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인증받을 때는 일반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공차 중량이 있고 총중량이 있잖아요.
네네.
공차 중량, 총중량은 다 아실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총중량 같은 경우는 등록증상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거기에 안 나오는 거 하나가 이 제작자가 만들어 놓은 제원의 허용 총중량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제원의 허용 총중량이 갭이 얼마 안 되는 차가 있어요. 그 총중량하고 갭 차이가 얼마 안 나면 사실은 200kg도 안 나는 차들이 있거든요.
네.
그게 안 나면 이제 적재량을 낮춰서라도 세팅을 하면 되는데, 구변을 하면 되는데, 적재량이 300kg 이하로는 못 낮추거든요, 법적으로.
네네. 네. 오.
그러다 보니까 300kg 적재량 갖고 있는 차량들이 조금 애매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실내도 이렇게 봤는데 여기 또 원탑에서 또 강조해야 될 부분이 확장성이잖아요.
네. 네.
네, 텐트에 대한 확장성, 도킹 텐트라든지 뭐 그런 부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것도 아무래도 이제 캠핑카, 카라반을 많이 제조해 보셨으니까 확장에 대한 필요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잖아요.
네. 안 그래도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또 이제 일부 고객분들이, 아, 나는 그 바닥에도 이렇게 여기 보일러가 잘 돼 있으니까 매트리스 깔고 이렇게 꼬리 텐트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런 형태가 좀 만들어지면 안 되냐. 그것도 저희가 지금 감안을 해서 좀 하고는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나오는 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지금 우선 출시하는 거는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필요로 하면 모델이 바뀌어야지만 되는 게 아니라 이 모델에서 그대로 그 제품을 따라 나오는 제품들을 다시 이제 확장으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 모델에 지금 다른 저희 대리점이 있어요.
네. 네. 네.
나중에 그 대리점, 전국 대리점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뭐 지역마다 연락을 하시면 되고, 대리점에 하나가 지금 세팅해서 나간 거 하나가, 여기가 원래 어닝 심지 레일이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자세히 보면은 보이는데 여기에 있는데 이쪽 라인에서 요만큼 저희가 이제 요 제품은 어닝 심지가 있고, 그 다음에 오픈 지퍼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어닝 심지에 오픈 지퍼만 여기다 하나 꽂아 놓으면 원단으로 되어 있는 어닝도 여기서 타프죠.
네. 네.
여기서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네.
그것도 모든 제품이 다 호환 가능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런 확장성도 이 부분 중요하니까 네, 언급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
네. 저희가 아직까지는 그거는 사실은 못 찍었고, 청주 쪽의 대리점에서 그걸 먼저 가져가서 영상을 아마 찍었을 거예요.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세팅을 할 수 있다.
네.
야외에서도 한 팀이 더 와서 저기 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공간을 가지는 타프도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물건을 지금 여기는 포천입니다. 본사가 포천이기 때문에 저는 대구거든요.
네.
오려면 4시간이 걸립니다.
뭐 저희 부산도 있고 대구도 있고 그 다음에 청주도 있고 뭐 수도권도 있고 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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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주시는 하단에 네, 대리점 관련해 가지고 연락처를 올려드릴 거고요.
네. 네.
네, 금액을 한번 최종적으로 얘기 한번.
전체 금액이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990만 원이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동계를 접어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에는 저희가 이제 배터리를 한 100A짜리 조그만 걸 하나 이제 무상 제공을 해드렸는데, 그거는 저희가 지금은 아니고, 지금은 뭘로 이제 무상 제공을 해드리는가 하면 하부에 여기 도킹되는, 내부에 도킹되는 텐트, 요 부분을 저희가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네. 여기 들어가는, 네네.
네. 동계 때 사용해 보시면, 아, 이 제품이 루프탑 텐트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쓰임새는 캠핑카 못지않게 쓰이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하나 세팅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조금 바뀐 내용, 그리고 사이즈가 바뀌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진짜 겨울이라서 약간 쌀쌀해져 가지고 히터가 진짜 따뜻할까 요거 때문에 왔는데 진짜 따뜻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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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합니다. 이 문을 닫아 놓으면 훨씬 더 그 열감을 느낄 수 있고, 또 저희도 뭐 사용을 해보니까 저희가 뭐 폴딩 트레일러부터 카라반에서 여러 가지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네. 네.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간절기 때는 히트를 틀면 막 덥고 이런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어차피 DC 그 전기요라든지 이런 거는 하나씩 구비해 두시는 게 맞지 않겠나.
네. 네.
또 어차피 이제 전체적인 공기는 따뜻한데 등이 더 따뜻하고 싶다 뭐 이러면 그런 부분, 전기요, 전기 매트 같은 거는 하나씩 구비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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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에 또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또 바뀌었어요. 아, 원래 이 그 연료통이 여기 있는데, 연료통에 얘를 이제 열쇠로 빼면, 얘를 풀려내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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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려오는데 여기 퀵으로 해서 뺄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요걸 빼도 연료가 한 방울씩 이렇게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지금은 그냥 얘를 빼면 요 라인이 좀 길어요.
네. 아, 이렇게. 네네네. 아, 길게.
바닥까지 옵니다.
네네.
내리면 바닥까지 오면 바닥에서 연료를 보충을 하고 다시 그 흐른 거 없이 그대로 세팅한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장착해서 그냥 딱 꽂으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연료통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기름 냄새라든지 이런 게 좀 민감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요 라인을 갖다 길게 해가지고 바닥에 내려놓고 보충하고 다시 그냥 장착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렇죠. 네, 라인을 좀 더 길게 빼가지고.
네네네.
네, 저는 그 생각했거든요. 2리터 물통에다가 넣어서 <laughs> 위에서 네.
이거 위에다가 부으려고 하면 잘못 부으면 여기가 흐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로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하부에서 밑에서 연료는 넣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냄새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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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하부에서 연료도 넣을 수 있고, 하부에서 지금 연락처 올라오고 있거든요. <laughs> 네, 연락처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댓글도 좋지만, 네, 전화를 좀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여기 포천이었고요. 다음기술, 네, 본사에서 이렇게 촬영했습니다.
네.
네, 인사 한번.
생각보다 저희가 제품 만들 때 좀 쉽게 쉽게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은 했는데 많이 어려웠어요.
네.
제품이 뭐 공조하고 뭐 이런 부분 들어가다 보니까 많이 어려웠고, 아, 그리고 2주 전에 요 제품의 공조 시스템이라든지 출입구하고 요 부분에서 특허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됐습니다.
네.
등록됐습니까?
네. <laughs> 출원이 아니고 등록이 됐습니다.
네. 아, 출원은 좀 아무나 할 수 있는데 등록은 어려워.
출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기술을 인정받고 또 등록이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등록되셔가지고 네, 축하드리고요.
네. 네.
네. 계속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언제든지 뭐 어느 부위가 궁금하시면 연락을 꼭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연락 주십시오. 네.
다음에 또 개선이 또 되고 또 해외로 나가는 또 그런 또 포인트도 있겠죠.
네.
네.
이번에도 저희도 이제 미국의 라스베가스에서 하는 세마쇼에 저희가 정식 출품은 아니지만 저희도 거기 가서 제품을 홍보하려고 11월 4일부터 7일까지죠.
네.
저희도 거기에 참가를 하고, 또 저희가 주력으로 보는 게 미국, 그 다음에 호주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시장에도 활발하게 저희 제품 Made in Korea가 잘 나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국을 빛내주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